저는 해외여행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다 키운 요즘 기회만 생기면 여행을 가죠. 해외를 제집 가듯이 가니까 육십 대에 대단하다, 정말 부럽다 라는 말을 많이 듣고 있죠. 하지만 낯선 언어, 복잡한 일정, 혼자라는 두려움, 저라고 왜 없겠어요. 이번 유월엔 친구와 이베리아 반도를 여행했는데 저는 혼자 남아 모로코 사하라 사막까지 돌고 왔답니다. 이렇게 혼자 여행을 가능하게 한 것, 바로 AI 비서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해외 경험이 아무리 많아도 아프리카 대륙은 처음이고 모르는 언어권에 가는 것도 처음이었죠. 하지만 이런 모든 어려움, AI 비서가 전부 해결해 주더라고요. 까막눈이던 스페인어 메뉴판, 전혀 두렵지 않아요. 에이아이가 즉시 번역해주고 현지인 맛집까지 추천해주니까요. 이제 전문 가이드도 필요 없게 되었어요. 이번엔 가우디 투어를 했는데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공원에는 가우디의 독특한 예술적 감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저 지금 뭐 하고 있는 줄 아세요? 챗지피티에게 가우디 건축에 대해서 해설을 듣고 있어요. 남들은 저렇게 가이드를 따라다니지만 전 이렇게 오붓하게 나만의 비서에게 설명을 듣고 있는 거죠. 어디든 무엇이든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어 정말 좋았답니다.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 사하라 사막. 사실은 계획에 없었는데요. AI 비서가 가장 안전하고 후기 좋은 투어를 안내해 주어서 정말 쏟아지는 별과 은하수를 보고 왔답니다. 에이아이는 육십일 세의 저에게 두려움을 설렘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주었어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제 여행의 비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